안녕하세요. 미아입니다. 이제 포장재의 두 번째 강의 시간인데요. 오늘은 포장재가 어떻게 보관이 되는지 살펴보기로 해요. 오늘 65강에서는 입고된 포장재 관리 기준과 그리고 포장재의 변질 예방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또 샘플링 검사 방법, 그리고 포장재의 개봉 후 사용기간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먼저 입고된 포장재의 관리 기준과 관련되어 있는 식약처 학습 가이드라인을 살펴보고 갈게요. 개요와 학습 목표인데요. 입고된 포장재는 적합한 보관 조건에 따라 보관되어야 하며 정기적으로 재고조사를 실시하여 가장 오래된 재고가 먼저 불출되어야 한다. 본 장에서는 입고된 포장재의 관리 기준에 대하여 알아본다. 학습 목표는 입고된 포장재의 품질 관리 기준과 보관 조건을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먼저 포장재의 보관 조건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포장재, 이 품질에 나쁜 영향을 미치지 아니하는 조건에서 보관되어야 합니다. 이건 모든 물건과 동일한 사항이죠. 어떤 물건이든 보관되는 곳으로부터 그 물건이 나쁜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보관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포장재는 보관기한을 설정하여야 합니다. 어느 정도 기한까지 보관을 해야 하는지, 보관할 수 있는지 이 보관기한을 설정을 해야 하고요. 포장재 역시 내용물과 원료와 동일하게 바닥과 벽에 닿지 않도록 보관해야 합니다. 또한 선입 선출에 의하여 출고할 수 있도록 보관해야 합니다. 먼저 들어온 게 먼저 나갈 수 있도록, 출고할 수 있도록 보관해야 하고요. 시험 중인 제품 및 부적합품은 각각 구획된 장소에서 보관되어야 합니다. 이건 부적합품이나 아직 적합 판정을 받지 못한 포장재가 사용이 돼서 어떤 화장품 제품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거나 아니면 소비자에게 가지 않도록 방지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각각 구획된 장소에서 보관을 해야 하는데요. 다만 서로 혼동을 일으킬 우려가 없는 시스템이 되어 있다면 그 경우에는 각각 구획된 장소에 꼭 하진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음은 설정된 보관기한이 지나면 사용의 적절성을 결정하기 위해 재평가 시스템을 확립해야 합니다. 즉, 저희가 두 번째 사항에서 보관기한을 설정하도록 했잖아요. 이 보관기한이 지나게 되면 사용의 적절성, 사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다시 재평가하는 시스템을 확립해야 합니다. 이 재평가 시스템을 통해서 사용할 수 있다면 그 기간부터 또 어느 정도까지 사용할 수 있는지 보관기한을 다시 설정을 하게 돼요. 근데 그 다음 사항에 보면 재평가 시스템을 통한 보관기한이 경과했다면 사용하지 않도록 규정해야 합니다. 즉, 재평가 시스템으로 다시 보관기한이 설정된 경우에는 그 기간이 지나면 사용하지 않도록 규정해야 한다는 사항이 있습니다. 포장재를 재보관할 경우에는 원래와 동일하게 labeling을 하고요. 포장재가 재포장될 때에도 새로운 용기에는 원래와 동일한 labeling이 있어야 합니다. 즉, 재보관, 재포장 모두 원래와 동일하게 labeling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다음을 살펴보시면 보관 조건은 각각의 포장재의 세부 요건에 따라 적절한 방식으로 정의한다 입니다. 그 방법이 아래에 쭉 나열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나중에 살펴볼 포장재의 변질을 예방하는 방법과 거의 동일해요. 똑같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즉, 여기 나온 보관 조건들을 준수한다면 포장재의 변질을 예방할 수도 있다는 말이 되겠죠. 포장재는 각각의 보관 조건, 세부 요건에 따라서 냉장, 냉동, 그 밖에 적합한 방법으로 보관되어야 합니다. 그게 1번 사항이죠. 보관 조건은 각각의 포장재에 적합하여야 한다. 그렇게 하면 포장재가 변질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을 거예요. 또 과도한 열기, 추위, 햇빛 또는 습기 등에 노출돼서 포장재가 변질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어야 하고요. 물질의 특징 및 특성에 맞도록 보관 취급해야 합니다. 특수한 보관 조건을 가지고 있을 경우에는 그 보관 조건에 맞게 준수하고 주기적으로 모니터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포장재의 용기는 밀폐돼서 보관되어야 하고요. 청소와 검사가 용이하도록 충분한 간격으로 바닥과 떨어진 곳에서 보관해야 합니다.
다음은 포장재의 관리는 허가되지 않거나 불합격 판정을 받거나 아니면 의심스러운 물질에 허가되지 않은 사용을 방지할 수 있어야 한다입니다. 즉, 사용 적합 판정이 나오지 않은 다른 그 외의 포장재들은 사용되지 않도록 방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방법으로는 물리적으로 구획을 통해서 격리하는 방법이 있고요. 수동 컴퓨터 위치 제어 등을 통해서 이러한 기계들을 통해서 방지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방법들을 통해서 중요한 목적은 적합 판정을 받지 않은 포장재를 사용하는 일이 없도록 하는 거예요. 또 재고의 회전을 보증하기 위한 방법을 확립해야 하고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가장 오래된 재고가 먼저 불출되도록 선입 선출 체계를 갖추는 것입니다. 즉, 사용기한이 얼마 남지 않은 그 포장재를 먼저 사용하는 걸 선한선출이라고 해요. 그러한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가장 오래된 재고가 먼저 불출되도록 선입선출 체계가 기본적인 베이스입니다. 또 포장재의 도난, 분실, 변질 등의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작업자 외에는 보관소의 출입을 제한하고 관리하는 일이 필요하고요. 재고의 신뢰성을 보증하고 모든 중대한 모순을 조사하고 방금 나온 도난, 분실, 변질 이런 중대한 모순들을 조사하고 또 장기 재고품의 처분 및 선입 선출의 규칙을 따르게 하기 위해서는 주기적인 재고조사를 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은 주기적으로 재고조사를 해야 한다는 거겠죠. 또 규정에 대한 위반이 발견되었을 때는 일탈 처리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포장재 보관기간을 설정하는 것과 관련된 내용이에요. 허용 가능한 보관기간을 설정하기 위해서는 문서화된 시스템을 확립하는 게 필요합니다. 문서화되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보관기간이 규정되어 있지 않은 포장재가 있을 수 있어요. 보관기간이 없어요. 그러면 적절한 보관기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원칙적으로는 포장재 공급처의 사용기한을 준수해서 보관기간을 설정하게 됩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포장재의 정해진 보관기간이 지나면 해당 포장재를 재평가하여 사용 적합성을 결정하는 단계들을 포함하게 되고요. 부재료의 재평가 방법을 확립해두면 보관기간이 지난 부재료를 재평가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기간 내에 자체적인 재시험 기간과 최대 보관기간을 설정하고 이를 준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포장재의 관리 기준 내용 중 품질 관리 기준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해당 업소, 즉 업소 자체에서는요, 포장재에 대한 기준 규격을 설정하여야 합니다. 즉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해요. 또한 1차 포장 용기의 청결성 확보를 해야 합니다. 1차 포장 용기란 뭐였죠? 화장품과 직접 접촉하는 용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1차 포장 용기의 청결성 확보는 매우 중요한 사항이에요. 용기의 청결성 확보에는 해당 업소 자체에서 세척하는 경우와 용기를 공급받는 용기 공급업체에 의존하는 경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모두 세척 방법에 대한 유효성 및 정기적인 점검이 필요합니다. 이 내용을 더 자세히 살펴보자면 해당 업소 자체에서 세척을 하는 경우에는 세척 방법의 확립을 필수적으로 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절차로 확립을 하는데요. 용기에 따라서 세척 건조 방법이나 세척 확인 방법은 달라지기 때문에 각각의 세척 방법을 확립해야 합니다. 또 실제로 용기 세척을 개시한 후에도 이 세척 방법의 유효성을 정기적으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경우로는 용기를 공급받는 용기 공급업자에게 이 청결성 확보를 의존하는 경우인데요. 즉, 내가 아니고 받을 때 이미 세척이 완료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용기 공급업자를 감사하고 또 용기 제조 방법이 신뢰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매번 배치 입고 시에 무작위로 추출해서 육안 검사를 하고 그 용기의 청결성에 대한 기록을, 육안 검사한 기록을 남겨야 합니다. 이렇게 1차 포장 용기의 청결성을 확보하고 또 세척 방법에 대한 유효성 및 정기적인 점검을 해야 하고요. 그 다음은 작업 시의 확인 및 점검이 필요합니다. 포장 작업을 하기 전에 이물질의 혼입이 없는지 작업구역을 정리할 필요가 있고요. 완제품에는 포장재의 제조 번호를 부여해야 합니다. 다음 살펴볼 내용은 포장재의 변질을 방지하는 것입니다. 먼저 식약처 학습 가이드라인에 나와 있는 개요와 학습 목표를 살펴볼까요?
완제품의 안정성 향상 및 보호제로서 역할 및 표시의 목적으로 사용하는 포장재는 그 목적을 충분히 충족하기 위하여 변질 상태의 유무를 확인하여야 한다. 완제품의 불량 및 품질 관리를 위한 포장재의 변질 상태를 확인하는 것에 대하여 알아본다. 그래서 이 과의 이 장의 학습 목표는 포장재의 품질 특성을 고려한 변질 상태를 판단할 수 있다입니다. 포장재의 변질 예방과 관련된 내용은요, 저희가 앞서 살펴봤던 관리 기준과 내용이 겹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설명할 때 잠깐 말했듯이 변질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앞서 살펴봤던 보관 조건에 맞게 잘 보관하면 되겠죠. 그래서 소재별 특성을 이해하고, 저희 소재도 살펴봤잖아요. 유리인지 플라스틱인지 금속인지 종이인지 이 소재별 특성을 이해하고 이에 맞게 보관 방법과 보관 조건, 보관 환경, 보관 기간 등을 숙지해서 이에 맞게 보관을 해야 합니다. 거기에는 온도, 습도 등 물리적 환경의 적합도도 숙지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벌레 및 쥐에 대비한 보관 장소가 있어야 합니다. 방충, 방서 대책이 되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또 포장재 보관 창고 출입자 관리를 통해서 오염을 방지할 수 있는데요. 포장재 보관소의 출입을 제한하고 시설 대응과 동선 관리가 필요합니다. 작업자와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동선 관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다음은 변질 상태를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포장재 소재별 특성을 이해하고 변질 상태를 예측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은 보고 만지고 맡아보는 이런 관능 검사가 있고요. 필요하다면 이화학적 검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화학적 검사를 한다면 제품을 용기에 담아서 저온, 실온, 고온 등 보관하면서 색상, 향취 등의 제품 변질 여부를 확인하거나 1차 포장재를 깨트려서 또는 조각내어서 그 조각낸 이 포장재를 유화 제품에 넣어서 색상, 향취, 색상 용출 등의 변질 여부를 관찰해 볼 수 있어요. 이 포장재로 인해서 화장품이 영향을 받는지 받지 않는지. 그래서 이 관찰을 하다가 만약에 필요하다면 기기 분석을 통해서도 변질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색조 화장의 경우에는 제품에 의해서 용기가 변색될 수 있기 때문에 용기의 변색 여부도 주의 깊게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샘플링을 통한 관리예요.
이 샘플링 검사는 계수 조정형 샘플링 방법을 통해서 검사가 진행이 됩니다. 어떤 방법으로 하게 되는 건지 저랑 같이 살펴보시죠. 바로 이러한 표를 가지고 진행이 됩니다. 표를 보니까 갑자기 머리가 아프시죠? 저랑 천천히 같이 알아봐요. 먼저 오른쪽 위에 있는 표부터 보실까요? 샘플링 검사를 하기 위해서는 검사 수준을 결정해야 합니다. 일반적인 샘플링 검사는 일반 검사 수준 표를 보시면 됩니다. 보통은 이 사내 문서에 어떤 수준으로 할 것인지 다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문제가 시험에 나오더라도 기본적인 사항은 다 알려줄 거예요. 그게 아니면 정말 식약처에서 나쁜 겁니다. 그래서 이 일반 검사 수준표를 먼저 보고요. 그 다음에는 아래의 큰 표로 가서 합격 품질 수준을 결정해야 합니다. 이 합격 품질 수준은 0.010에서 10까지 있는데요. 이 0.01이라는 숫자의 의미는 당신들의 제품에서 0.01%까지의 불량까지는 내가 봐줄게, 감안해주겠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몇 퍼센트까지는 불량이 나와도 내가 오케이 해줄게, 좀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런 느낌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제품의 기능에 문제를 끼치지 않거나 불량이 많이 발생할 수 없는 경우에는 제일 큰 10%까지도 결정이 가능한 거겠죠. 그러면 실제로 이 표를 어떻게 보는지 확인을 해봅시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먼저 검사 수준은 일반 검사 수준 G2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합격 품질 수준은 1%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검사 대상의 로트 수가 100이라고 위에 나와 있죠. 그러면 이 왼쪽에 lot size에서 91에서 150에 해당이 되겠네요. 로트 수가 100이니까요. 100이면 91에서 50이고요. 만약에 150이다, 아니다, 200이다 라고 <laughs> 하시면 151에서 280 이 밑에 표를 기준으로 보시면 되겠죠. 저희는 일단 100이니까 90에서 152 사이 이 표를 먼저 볼 거예요. 그리고 검사 수준이 G2니까 겹쳐지는 부분을 찾으면 F가 해당이 되네요. 그러면 F를 기억을 하고 이제 밑에 표로 갑시다.
아래 표에서 F를 찾아볼까요? 맨 왼쪽 시료 글자에서 F를 찾습니다. F 옆에 있는 수가 lot size가 20이네요. 이 20은 20개의 샘플링 개수예요. 20개의 샘플링 개수를 가지고 검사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아까 합격 품질 수준이 1%였으니까 1% 찾으셨나요? 여기 있죠? 1%와 F가 만나는 구간 여기네요. 여기 보니까 화살표가 위를 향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위에 있는 이 숫자들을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옆 칸처럼 아래를 향하고 있다면 이 밑에 있는 칸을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AC에 해당하는 숫자는 합격 판정 개수이고요. RE에 해당하는 숫자는 불합격 판정 개수예요. 여기 저희는 이 칸에 있는 숫자를 봐야 되는데요. 이 경우에는 합격 판정 개수가 0개, 불합격 판정 개수가 1개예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샘플링 검사를 해서 불합격이 1개 이상 나오면 부적합 처리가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저희가 이렇게 표를 여기서 2.5 그리고 H였어요. 그러면은 겹치는 숫자가 어딜까요? 겹치는 숫자를 이렇게 쭉 따라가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쭉 내려와 보시면 3과 4가 되겠죠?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은 50개의 샘플링을 검사해서 불합격이 몇 개? 4개. 4개 이상 나오면 부적합 처리가 된다. 이렇게 이 표를 읽으시면 돼요. 방법은 쉽죠? H 그리고 합격 품질 수준 2.5%를 기억하고 겹치는 부분을 찾으면 됩니다. 그리고 그 숫자에 맞춰서 계산을 하면 돼요. 뒤에 있는 게 불합격, 앞에 있는 게 합격. 근데 저희는 부적합 처리가 돼야 하니까, 되지 않아야 하니까 4개. 4개 이상 불합격이 나오면 부적합 처리가 된다. 몇 개 중에? 50개 중에. 이렇게 표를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내용을 살펴보시면 이 샘플링 방법을 통해서 부적합 처리를 결정할 수 있는데, 채취한 검체에서 불량품의 개수를 조사하여 합격 또는 불합격을 결정하는 검사 방법이에요. 그래서 해당 로트마다 크기에 따라서 채취하는 검체의 수량이 조정이 됩니다. 그 표에 의해서 조정하면 되겠죠? 처음에는 보통 수준으로 검사를 하고요. 품질이 안정돼서 신뢰할 수 있을 때에는 수월한 검사로 조정을 하거나 반대로 반품 등의 문제가 발생했다면 엄격한 수준으로 조정을 해서 포장재 샘플링 검사를 하면 되십니다. 다음 마지막 살펴볼 내용은 포장재의 사용기간에 대한 내용입니다. 식약처 학습 가이드라인을 살펴볼까요? 개요의 내용을 보면요. 화장품의 포장재는 완제품의 보호와 구매력 향상을 위해 필요하다. 화장품 포장재의 개봉 후 사용 가능성 유무 판단에 대한 기준으로 화장품 포장재 사용기한을 알아본다. 화장품 포장재의 사용기한을 알아보는 거예요. 학습 목표는 포장재의 사용기한을 확인하고 판정할 수 있다입니다. 어떻게 표기할 수 있을까요? 포장재는 사용기한 및 보관기간을 결정하기 위해서 동일하게 문서화된 시스템을 확립해야 합니다. 또한 사용기한을 준수하는 보관기간을 설정해야 합니다. 이 경우에는 보관기간이 규정되어 있지 않은 경우를 말해요. 보관기간이 규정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사용기한을 준수하는 적절한 보관기간을 설정해야 합니다. 정해진 보관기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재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사용기간 내에 자체적으로 재시험 기간을 설정하고 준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랑 함께 포장재가 어떻게 보관이 되는지 살펴보셨어요. 내용물 및 원료의 관리 기준과 겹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서 오늘 내용은 조금 순조롭게 넘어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살펴보는 내용들의 결이 대부분 다 비슷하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보관이 되어야 하는지의 결이 다 비슷비슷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서 외우지 마시고요. 이 내용은 읽으면서 자연스럽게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샘플링 검사 방법에 대해서 저랑 같이 살펴보셨는데요.
식약처 학습 가이드라인에 나와 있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과 관련해서 시험 문제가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저랑 같이 연습해 본 것처럼 어떻게 이 표를 보시는지 확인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에 나왔더라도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했던 것처럼 이렇게 선 그어가면서 만나는 지점에서 해독할 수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마지막 포장재 마지막 강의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자막이 있는
친절한 강의는 아맞따!
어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